여러분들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향 9개를 지금 꼽았죠, 저기다가. 자, 그리고 초, 하얀 천, 그리고 꽃, 그리고 물, 그리고 이제 음식, 그리고 이제 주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문을 외우고 진행을 해야 돼요. 자, 이제 영적인 존재를 제가 부를 겁니다. 제가 여기 들어오자마자 강령술을 먼저 시작한 이유가, 자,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제.
먼저 요거는 이제 여기 와서 이 흉가에 들어와서 먼저 이런 영적인 존재를 불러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체험을 해야지만 귀신들이 저 향냄새를 맡고서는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셨다시피 과일과 물, 그리고 환타, 그리고 꽃, 그리고 향 9개, 초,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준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누구야?
자, 지금 현재 여기는 여러분들 태국입니다. 자, 지금 현재 여기는 태국이고,
더 가깝습니다.
현재 지금 여기 태국이고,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러분들 지금 땀 보여요? 지금 땀 흘리는 거 보여나? 태국 맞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네. 태국 맞아요. 지금 엄청 덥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죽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지금 땀으로 샤워 중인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여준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여러분들 태국어로 주문을 걸 거예요. 예. 태국어로 주문을 걸 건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예. 자, 가봅시다. 잠깐만. 조명.
오케이, 이걸로 가자. 자, 해보자, 여러분들. 자, 될지 안 될지는 일단 모릅니다. 일단은 이 강령술을 하고 1층, 지금 현재 여기 2층이거든요. 1층에 내려가서 한번 저기 돌아보고, 그리고 이제 여기 한 바퀴 돌아보고 마지막에 와서 확인을 해볼 겁니다.
더 멀리.
어떻게 변화가 돼 있는지.
약한.
자, 일단 먼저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무릎을 꿇고, 자, 손을 모은 다음에, 자, 태국어로 주문을 외우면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사카 나모타사 바가와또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 타사 바가와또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 타사 바가와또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옴 나오 푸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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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나오 푸타야.
불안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있는 게 나아요? 끄는 게 나아요?